통상적으로 상표 출원에 필요한 서류가 모두 준비된 경우 당일 또는 하루 이틀 내로 상표 출원이 완료될 수 있습니다. 상표 출원이 완료된 후 상표 등록이 나오기까지 기간은 최근의 심사 추세를 보면 평균적으로 약 팔 개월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. 다만 이는 상표 심사 과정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가정을 한 것이므로 상표 심사 과정 중에 중간 사건 등의 문제가 발생한 경우에는 등록까지 걸리는 시간이 십 개월, 일 년 또는 그 이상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. 또한 분야별로 심사 기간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생각을 해보았을 때 상표 출원부터 등록이 나오는 기간까지는 팔 개월에서 십이 개월 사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